여러분 모두 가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이번 주 목요일이면은 이천이 선수들이 다 풀리고 이제 스, 그 스페셜 혜택 들어가시면은 여기 시즌 챌린지에서 이제 프로패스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삼십 레벨을 찍으신 분들은 이제 찍으신 분들은 이제 프라임 아이콘을 무료로 한 장 준다고 합니다. 이번 주 목요일날. 그러니까 뭐 프로패스를 구매하시고 그리고 삼십 레벨을 찍으신 분들은 이제 목요일날 점검이 끝이 나고 프라임 아이콘을 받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러면은 이번 주 목요일날 풀리는 게 이천이 한국전설하고 이제 프라임 아이콘이겠죠. 일단 시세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세를 보면은 일단 뭐 프라임 아이콘 먼저 보면은 뭐 크루이프, 비에이라, 펠레, 호나우두 이런 식으로 이제 선수들이 있고 이천이는 백이에서 백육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천수부터 이영표, 황선홍, 최진철, 송종국, 김태영, 설기현, 이운재, 박지성, 안정환, 유상철, 홍명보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뽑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운이 좋으면은 유상철, 박지성, 안정환 중 네, 한 명 뽑을 수 있는 거고, 운이 나쁘면은 이천수가 뜰 수도 있고 이영표가 뜰 수도 있고 뭐 김태영, 송종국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어쨌든 목요일날 이렇게 다 풀린다는 거는 뭐가 됐든 또다시 시세가 내려간다는 거예요. 일단 박지성을 간단하게 보면은 천삼백 찍었다가 육백 하락됐고 다시 지금 원상복귀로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주 목요일날 또 이천이가 풀리니까 박지성을 뽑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질 거고, 그러면은 이제 또다시 팔겠죠. 파는데 사는 사람들은 별로 없으니까 또다시 매물이 막 쌓이고 또 시세가 또 내려갈 거예요. 지금 뭐 이런 사태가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박지성 지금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뭐 수요일까지 최대한 오르게 냅두고 이제 점검 전에 파시는 것도 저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차피 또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프라임 아이콘 뭐 운이 나쁘면은 아래에 있는 선수들이 뜨고 운이 좋으면은 위에 있는 선수들이 다 뜨겠죠. 어쨌든 프라임 아이콘도 뭐 시세 변동이 좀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미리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